일단은 매직링에 사슬 기둥 포함 한길긴뜨기 열두 코를 떠주세요. 그 다음 이 단 첫 코에 빼뜨기 해준 다음에 이 단은 한 코에 두 코씩 코늘림 열두 개를 해줍니다. 총 스물네 코가 되게 떠주세요. 저는 모칠라실 사용했는데요. 일반 십팔 합 면사 사용해주셔도 사이즈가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코늘림이 열두 무늬가 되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삼 단, 삼 단은 사슬 다섯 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, 그 다음 코 건너뛰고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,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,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, 열두 무늬가 되게 반복 떠주세요. 다음 사 단, 사 단은 사슬 위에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줍니다. 마찬가지로 다음 사슬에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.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 열두 무늬가 되게 떠주세요. 그 다음 오 단은 한길긴뜨기 사이에 있는 사슬 위로 코를 옮겨서 여기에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떠줍니다. 사슬 기둥 포함 다섯 개. 그 다음 무늬 사이에 있는 고랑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다음 사슬에도 한길긴뜨기 다섯 개.
그 다음 무늬 사이 고랑에 짧은뜨기, 한길긴뜨기 다섯 개 반복해서 열두 무늬를 떠주세요. 이런 식으로 꽃무늬를 완성해주세요. 육 단은 꽃무늬 다섯 코, 한길긴뜨기 다섯 코 중에 중심 세 번째 코 부분에 코를 옮겨서 시작을 할게요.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. 사슬 세 코, 그 다음 전단 꽃무늬 사이에 짧은뜨기 코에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. 사슬 세 코, 꽃무늬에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, 사슬 세 개, 그리고 짧은뜨기 코 사이에 한길긴뜨기 계속 반복해서 떠주세요. 그 다음 일곱 번째 단은 사슬 세 개 위에 한길긴뜨기 네 개를 떠줍니다. 한길긴뜨기를 네 개씩 떠서 총 스물네 무늬, 지금 열두 무늬를 네 개씩 떴으니까 한길긴뜨기 아흔여섯 개를 떠주세요.
사슬 위에 네 개씩 삥 둘러서 총 아흔여섯 코를 떠주시고요. 그 다음 여덟 번째 단도 한 코에 한 개씩 아흔여섯 코를 떠서 마무리해주세요. 칠 단이 구십육 코였고요. 팔 단도 한 코에 하나씩 구십육 코. 지금 여기까지 떴을 때 지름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왔어요. 그 다음 단은 지금 도일리 패턴으로 떠서 한길긴뜨기 두 단 그리고 레이스 무늬 이런 식으로 떠줬거든요. 다음 단도 머리 둘레 부분은 사슬 다섯 코로 시작을 해서 떠줄게요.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코, 세 코 건너서 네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그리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줍니다. 삼 단 무늬처럼 똑같이 떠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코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, 그리고 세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, 이런 식으로 삥 둘러서 무늬를 떠줄게요. 총 스물네 무늬 되게 떠줬고요. 그 다음에 다음 단은 사슬 위에 한길긴뜨기 두 코, 사슬 한 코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코, 이렇게 반복해서 떠주세요. 지금 머리 둘레 부분이라서 코눌림 없이 같은 패턴으로 떠줄 거거든요.
십 단까지 뜨면 이런 느낌으로 모양이 잡히고요. 마찬가지로 같은 십 단이랑 같은 무늬로 십일, 십이, 십삼 단까지 떠주세요. 이렇게 사슬 위에만 한길긴뜨기 두 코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코를 반복해서 떠주세요. 십삼 단까지 내 무늬를 떠줬고요. 그 다음은 사슬 부분에 짧은뜨기, 사슬 두 개, 그리고 사이에 짧은뜨기, 사슬 두 개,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떠주세요. 다음 십육 단은 사슬 위로 코를 옮겨서 사슬당 한길긴뜨기 두 개씩 떠주세요. 전체 삥 둘러서 사슬당 한길긴뜨기 두 개씩 쭉 떠주시고요. 십오 단까지 떠줬고요. 이 상태에서 한번 머리에 써보시고 사이즈가 작으면 십오 단을 풀러서 적당한 만큼의 코를 늘려주시고 사이즈가 크면 코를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십육 단은 한 코에 한 개씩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십육 단까지가 머리 둘레 부분이 될 거예요. 사이즈를 가감할 때 땀의 수를 계산을 해보면 되는데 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코. 열 코가 한 육 센티미터가량 나오거든요. 그래서 머리 둘레 사이즈에 여유 있게 맞는 것 같아요.
모자 머리 둘레 부분은 십육 단까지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챙 부분을 떠줄게요. 사슬 다섯 코로 시작을 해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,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, 다음 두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, 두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 하나, 두 코 건너서 첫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총 구십육 코를 세 코에 한 무늬씩 떴으니까 서른두 무늬가 됐고요. 그 다음 단 마찬가지로 사슬 위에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반복해서 떠주세요. 챙 길이는 원하는 만큼 해주시는데요. 저는 이 패턴을 네 개가 되게 지금 여기 머리 둘레 부분 이만큼 길이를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챙 부분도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네 무늬, 네 무늬까지 떠줄게요. 챙까지 네 무늬를 떠줬고요. 그 다음 마지막 무늬 사슬 위에 한길긴뜨기 다섯 코씩, 그 다음 무늬 사이 고랑에 짧은뜨기, 그리고 다시 사슬 위에 한길긴뜨기 다섯 개씩 떠줍니다.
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서 떠줄게요. 마지막 무늬까지 완료했습니다. 그 다음 저는 전체적으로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. 실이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마지막 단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면 끝단에 힘이 생겨서 모양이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빼뜨기를 줄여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한 바퀴 뺑 둘러서 빼뜨기를 해줬고요. 실을 길게 남겨서 잘라준 다음 첫 번째 코에 걸어서 다시 나왔던 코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모양을 연결해 주시는 게 자연스러워요. 그 다음에 남은 실은 뒤쪽으로 통 보내서 정리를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총 이십이 단 떠줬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빼뜨기를 한 바퀴 둘러줬어요. 그리고 모칠라실 두 볼 사용해서 이 정도 남았어요. 그러니까 두 볼이면 충분히 뜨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중간중간 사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름용 모자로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뜨면서 떴는데도 한 세 시간이면 충분히 뜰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하얀색은 십팔 합 콘사로 떠봤는데요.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소재가 약간 더 빳빳한 느낌이 드네요. 레이스 느낌 도일리를 모티브로 해서 모자를 떠봤어요. 쉽고 빠르게 뜨는 레이스뜨개모자 예쁘게 떠보시고요. 지금까지 꽃담아였습니다.